부러워요?
네.
<laughs>
정수리랑 여기 앞수리.
앞수리는 심으셨잖아. 앞수리 심은 건 안 빠져요? 안녕하세요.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. 오늘은 정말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딱 알맞는 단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이란 곳입니다. 양지는 원체 전원주택 단지가 많기로 유명하잖아요. 오늘 소개해 드릴 곳도 역시 백여 세대가 들어오는 대단지형 전원주택 단지인데요. 이미 계약이 다 되었다가 돌아온 세대가 딱 세 세대 있습니다. 대지 백오십 평, 대지 전용이 백이십 평이고요. 토지는 평당 이백만 원, 그리고 건축은 평당 육백오십만 원인데 바닥을 이십사 평까지 앉힐 수 있거든요. 단층을 올리시던지 아니면 이 층을 올리시던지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는 것 역시 이 단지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맞춤 설계로 하는데 너무 복잡하지 않을까요? 집이 원하는 대로 지어지지 않을까요? 걱정도 많으시겠지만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여기 위치가 양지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면 들어오기 때문에 영동고속도로 진입하기도 좋고요. 추후에 이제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완공이 되고 나면 서울 진입도 더 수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주변의 환경도 중요하시잖아요. 공장이나 아니면은 어떤 시끄러운 요소가 전혀 없이 들어오는 길이 전부 전원주택의 산, 너무 조용하고 공기가 맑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오늘 제가 집 내부를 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느낌을 한번 보시고 이 단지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 역시 지금 백오십 평 땅에 사십육 평으로 설계가 된 집이고요. 육억에 맞춰서 공사가 된 집입니다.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.
자, 주차 공간을 설명해 드릴 건데 한 집당 기본적으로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데 지상 주차예요. 하지만 여기 우리 집 마당하고는 약간의 단 차이가 있어서 이런 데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런 공간을 잘 활용해서 이 포치 같은 걸 씌워서 사용하시기도 하더라고요. 편안하게 한 세네 계단 올라오면 우리 집 대문을 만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음. 자, 이제 안쪽에 저희 마당 쪽으로 나와봤는데 대지가 도로를 제외하더라도 알땅만 백이십 평이에요. 백이십 평이면 생각보다 넓은 마당을 여러분들이 쓰시는 겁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잔디를 깔아드리고 펜스가 들어와요. 그리고 나무 몇 그루는 심어드리는데 오시는 분들이 멋진 나무, 좋은 나무 심어두신다 그러면 우리 집 마당이 완성이 되겠죠. 기본적으로는 스타코에 붉은색 파벽돌, 그 다음에 징크 지붕으로 해서 깔끔하게 단지 전체적인 느낌을 맞췄고요. 잔디가 워낙 넓어서 거실에서 바라보는 우리 집 마당 view도 훌륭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쪽으로 보면은 이제 부동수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부동수전이 아주 귀여워. 요런 마무새만 보더라도 마당이 다 완성됐을 때 되게 좀 뭔가 밀도 있게 마당을 완성해 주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. 실내가 궁금하실 텐데 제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현관 공간입니다. 현관을 좀 길쭉하게 빼면서 신발장을 다섯 칸가량 좀 키 크게 넣었고요. 그 다음에 한쪽에는 이제 벤치형 의자를 만들 계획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고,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일괄소등 버튼 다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중문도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네요. 궁금하실 텐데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. 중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바로 거실 주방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이런 복도 공간을 지나쳐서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. 주부들이 집이 딱 보이는 걸 좋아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안으로 들어오면 거실 공간의 이 감성, 이 느낌 보자마자 와, 우리 집도 이렇게 좀 지었으면 하는 생각들 많이 하실 텐데, 일단 바닥은 조금 중후한 원목마루로 깔아서 무게감을 좀 줬고요. 위쪽에 보면은 이런 실링팬이랑 에어컨이랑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적으로 넣으실 수 있는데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을 한번 보세요. 그래서 거실과 주방이 한눈에 이렇게 엘디케이로 이어지는 구조고, 어, 티비를 놓을 수 있게끔 아트월을 살짝 빼놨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내 입맛에 맞게, 예, 조금 할 수, 변경할 수가 있고, 좋은 거는 이 집을 딱 보면은 마감 상태가 되게 깔끔해요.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들 만족도가 좋고요. 앞쪽으로는 지금 시스템 창호가 놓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창을 통해서 우리 집 마당으로 나갈 수가 있고요. 앞쪽에는 일부는 지금 돌데크를 깔았고 그 앞에가 잔디 공간이니까 어, 다 완성이 됐을 때 마당이 싹 보이는 그런 청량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옆쪽으로는 지금 어, 이런 픽스창을 액자처럼 이렇게 쭉 냈네요. 그래서 마당이 조금 더 경쾌하게 보이게끔, 어, 공간을 배치를 했고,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런 파티션을 넣었어요. 그래서 이런 이제 목재를 넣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집 톤을 좀 맞춰놨고, 이게 없다 그러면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갈 수 있고, 공간을 좀 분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다이닝 공간을 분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지금 여기에는 식탁이 한 육 인용에서 팔 인용까지 넣을 수 있게끔 배치가 되었고 식탁 등을 일로 내려놨어요. 이 공간까지도 픽스창을 다 배치를 했습니다. 아주 칭찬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해서 조리 동선을 아주 간결하게 뺐는데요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지니어 스톤, 그 다음에 하단부에는 무늬목으로 해서 그 목구조의 되게 편안한 느낌을 주방까지 가져왔거든요. 여기에 이제 콘센트 자리가 나와 있고 이쪽에는 이제 그 싱크 볼이 있어요. 싱크 볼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우리 집 마당이 보이니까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, 뭐 반려동물이 뛰어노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환기까지 다 가능합니다. 틸트 기능 다 넣어놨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아마 이제 인덕션 자리가 될 것 같아요. 위에 후드가 매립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조리, 열 조리하시고 뭐 설거지 하시고 여기 조리하시면서 거실도 좀 바라볼 수 있는 이런 구조. 밥솥 자리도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. 냉장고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대 자리를 배치하셨네요. 근데 냉장고가 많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좀 밀어서 냉장고를 더 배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주방 공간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문도 이렇게 귀엽게 냈더라고요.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가 공간 배치가 되게 좋아요. 일단은 그 마루가 여기까지 이어집니다. 그래서 냉장고가 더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추가로 배치를 하실 수도 있고 보조 주방을 설계하셔도 되세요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를 올려서 쓸 수 있게끔 타일로 마감했고 배수구랑 환기창까지도 깔끔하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 층에 공용 욕실, 그러니까 게스트 화장실이 바로 옆편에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. 이런 아치형 구조가 유치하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요런 게 있음으로써 포인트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건식으로 세면대를 따로 분리해놨고 세면 도기도 <laughs> 예쁘게 예, 해놨습니다. 거울이랑 조명까지, 콘센트 자리까지 다 나와 있고요. 뭐 수건 같은 거 조금 넣어놓을 수 있게 밑에 수납장을 오늘따라 잘 안 열리네. <laughs> 네. 그리고 이 뒤에 공간 보면은 계단 밑에 공간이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집을 보니까 여기 선반을 짰더라고요. 선반을 짜도 되고 아니면은 뭐 공간을 좀 막아서 붙박이장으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완전히 그냥 용변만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근데 나 일 층에 샤워 공간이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그냥 샤워 공간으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환기창 다 있고요. 여기를 샤워 공간으로 만든다면 여기에다가 변기를 배치하시는 것도 좋은 동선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일 층에도 방을 냈는데 여기가 지금 바닥 면적이 스물세 평이거든요. 근데 방을 넉넉한 사이즈로 뺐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지금 자작나무로 가구를 짜놨고 뭐 선반 겸 뭐 책상 겸 뭐 이렇게 쓸 수 있게끔, 그리고 여기를 뭐 침대 하나 정도 놓는다 그러면 공간 활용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각 방마다 이제 보일러 조절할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.
이렇게 해서 일 층 공간을 빠르게 살펴봤는데 어, 월패드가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쪽에 마련이 되어 있네요. 이번에 제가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 올라가기 전에 이 벽면에도 포인트가 좀 이렇게 있거든요. 자작나무로 이렇게 선반을 덧댔기 때문에 가족 액자 뭐 이런 거를 좀 배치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 이 층 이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방을 작게라도 지금 세 개를 냈어요. 근데 요거는 조정이 가능하세요. 실내에서 변경하는 거 가능하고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제 가족실 공간을 좀 이렇게 길게 뺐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안마의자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공간을 이렇게 탁 트이게 쓰셔도 되는데 앞에 이렇게 그 발코니 공간을 냈거든요. 한번 나가볼게요. 자, 이제 이렇게 바깥 공간에 나오면 이 공간이 좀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이 공간을 이렇게 야외에 뭐 테이블을 놓고 뭐 그네 흔들 의자를 놓고 쓰셔도 되고, 혹은 실내 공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를 실내 공간으로 더 확장해서 가족실을 넓혀서 사용을 해도 됩니다. 이 단지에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건 아마도 이런 동네 분위기, 이런 무드를 좀 즐기게 하기 위한 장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아직은 집이 안 지어지긴 했어요. 근데 집들이 다 들어오고 나서라도 여기가 막 삼 층 집, 사 층 집이 아니다 보니까 저 옆으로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인 이 경치들이 한눈에 싹 들어오거든요. 특히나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뭔가 그런 촉촉한 감성이 느껴지는 동네입니다. 이 동네 오시면 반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정말 이 주택 사는 느낌을 물씬 가져가면서 다시 안으로 들어갈게요. 자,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이 층에 위치한 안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. 안방 잘 뽑았네요. 안방 침실 공간을 꽤나 크게 뽑았어요. 그래서 패밀리 침대를 쓰시는 분들도 가능하시고, 부부지만 각자 이렇게 <laughs> 쓰시는 분들도 넓게 넓게 쓰실 수 있고, 뭐 화장대나 아니면 콘솔이나 이런 것들 다 여기다 배치 가능하게끔 침실 공간을 넉넉하게 뺐고요. 그다음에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고, 이 안방 창에서도 이 단지의 이런 무드들, 예, 저 멀리 산도 보이고 이런 공간들이 보이는 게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아치형 구조물을 지나면 약간의 그 드레스룸 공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안에 붙박이장을 아주 가구까지 깔끔하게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맞춤해서 들어올 수가 있고요. 여기 화장대까지 맞춤을 해놨네요. 공간이 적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실 때 침실을 조금 줄이고 드레스룸을 키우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. 옆에 안방 욕실도 잘 해놨네요. 하나의 타일로 다 마감을 했고, 변기랑 지금 세면대랑 수납장, 그 다음에 여기는 욕조까지 넣어놨어요. 반신욕 하실 수 있고, 환기창을 또 크게 냈기 때문에 습기 걱정, 어, 덜어볼 수 있게끔 전반적으로 공사가 되게 깔끔하고 어, 이런 자재, 부자재 이런 선택하는 것들이 되게 좋다. <laughs> 그게 이 시공사의 되게 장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지금 문이 세 개 더 보이죠? 작은 방이 두 개가 있고 공용 욕실이 있어요. 먼저 제일 작은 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음, 여기는 지금 이 샘플하우스를 만들면서 어, 어떤 고객의 취향에 맞춘 게 아니라 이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게끔 공간들을 좀 작게 뺀 것 같아요. 그래서 서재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 큰 창을 내가지고 어, 산도 보이고 우리 집 그 테라스 공간이 바로 보이게끔 설계를 했거든요. 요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방을 하나로 크게 빼도 돼요. 그리고 요 옆에 방은 조금 더 크죠? 그래서 자녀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공간이 배치됐고, 저라면 자녀가 많지 않다 그러면 이 두 공간을 다 합쳐가지고 하나는 드레스룸, 하나는 침실, 하나는 욕실까지 해서 두 개의 마스터룸으로 뺀다 그러면 그것도 되게 효율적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지금 공용 욕실입니다. 지금 공용 욕실에 이런 이제 변기, 요건 이제 깔끔한 변기가 들어왔더라고요. 그다음에 세면대, 수납장, 샤워 공간, 이런 파티션도 이렇게 아치형으로 해서 이 집에는 이런 둥글둥글, 둥글게 살자는 그런 마인드로 지은 집인가? 그다음에 창도 여기도 다 나와 있어요. 샤워 공간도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양지의 정말 전원 느낌을 물씬 살릴 수 있는 어, 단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대단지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남아있는 필지가 거의 세 필지밖에 없어요. 빠르게 움직이셔야 되고, 들어오는 길도 다 전원마을이고 딱 진짜 누가 봐도 전원생활을 하기 위해 들어온 마을, 내가 원하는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집을 조금 맞춤 설계할 수 있다는 장점, 참 괜찮은 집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문의 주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